얼마 전에 어떤 분이 종근당에 대해서 여쭤보셔서 봤습니다. 종근당은 우리가 의약 쪽만 하는 줄 알지만 사실은 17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많죠? 근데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의약입니다. 여기가 주력이기 때문이죠. 의약품 산업의 특징은 연구하고 제조하는데 주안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의 엄격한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특허 기술의 보호장벽이 높고 신약 개발이 어렵습니다. generic이란 말이 있는데요. 그거는 카피 약이란 뜻이죠. 특허 신청하고 그때 동안 독점적인 지위를 누리지만 특허가 끝나면 그 레시피를 다 공개해야 되죠. 그 레시피 특허 기간이 끝나면 이제 복제약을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저렴한 가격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게 generic인데요. 이런 특허를 만들려고 이런 기업들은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개발 비중이 높은 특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산업의 특징은 이제 인구 고령화가 되고 있죠. 경제 성장으로 평균 수명도 늘고 있습니다. 생활 습관도 뭐 안 좋은 거 많이 먹고 운동도 안 하죠. 그래서 만성질환 환자 수가 증가하고 이래서 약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국내 제약 시장 규모 보시면 매년 이렇게 성장하는 거 보이시죠? 여기 따라서 종근당도 성장하고 있고요. 경기 변동에 영향을 안 받습니다. 아픈데 돈 없다고 병원 안 가지 않죠. 그래서 이 안정적인 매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 강도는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업 보시면요. 자, 연간 실적 봅시다. 15년부터 꾸준히 늘어나고 있죠. 앞으로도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종근당에 대한 인지도는 되게 높죠. 우리가 모르는 회사 약, 종근당 약, 이 둘 중에 고르라면 종근당을 고를 겁니다. 이게 바로 시장 인지도거든요. 그런 부분이 이 종근당이 뛰어난 부분입니다. 그리고 R&D 투자 비용 매출액 대비 11% R&D 투자하고 있습니다. 많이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런 것도 점차 증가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자, 신제품이 회사의 성장을 많이 기여하고 있는데요. 자, 밑에 나올 겁니다. 봅시다. 시장 점유율은 자, 전체 시장의 5% 내외 매출 실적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유한양행 전부 다 보이시죠? 이런 거는 다들 아시는 기업입니다. 자, 2020년 올해 실적, 작년 실적이네요. 작년 실적 보시면 이렇게 많이 늘었습니다. 매출액도 늘고 영업이익, 순이익도 엄청 늘었죠. 자, 이거 분기로 보면 이번에 영업이익 4분기 안 좋았죠. 연구개발 비용을 이쪽으로 떨었습니다. 1, 2, 3분기 때 이연됐던 연구개발 비용을 4분기로 떨었고요. 그리고 순이익하고 영업이익 높았죠. 요거는 중국병으로 마케팅 비용을 안 썼기 때문입니다. 여기 뒤에 나올 겁니다. 자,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 자, 향후 종근당이 성장하려면 신규 약이 등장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이 2022년에 조금 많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켜봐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올해 2021년 이때는 어떻게 될 건가 궁금하죠. 작년에 2020년 코로나로 마케팅 비용을 별로 안 썼어요. 그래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늘어났죠. 근데 올해는 좀 써야 됩니다. 그래서 작년하고 비슷한 영업이익을 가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 이번에 이슈가 된 게 코로나 치료제 나파벨탄, 요게 이벤트가 있었죠. 자, 종근당이라 치면 이런 게 나옵니다. 나파벨탄 종근당 불허. 나파벨탄이 뭐냐면 종근당이 코로나19 치료제를 개발 중인데요. 대조군은 사망 사례가 4건 있었는데 이번에 뭐 나파벨탄은 뭐 사망 사례가 없었다 이러면서 되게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뉴스에는 어떻게 나왔냐? 조건부 승인 실패. 이 치료제 승인을 실패했답니다. 근데 3월 17일이죠. 이 다음날 공시를 합니다. 종근당. 자, 18일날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 자, 이 보시면 17일날 코로나 치료제 조건부 허가 실패. 요거는 그런 사실이 없으며, 자, 밑에 읽어봅시다. 식약처에서 이를 공식적으로 통보받거나 공문을 수령한 사실이 없으며 향후 해당 내용과 관련하여 공식적인 통보를 받거나 공문 수령하는 즉시 공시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했죠. 자, 이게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을 안고 올랐다가 이 뉴스로 떨어졌습니다. 봅시다. 3월 17일이죠. 6시입니다. 자, 3월 이 며칠입니까? 17일이네요. 이때 기대감을 안고 주가가 올랐습니다. 근데 실패했다고 해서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맞죠? 바로 떨어졌죠. 자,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봅시다. 자, 나파벨탄 이거는 우리가 자, 이렇게 1상, 2상, 3상 있죠. 3상까지 통과하고 이제 승인까지 나야 되는데 이때 실패하면 우리가 안 합니까? 더 이상 연구를 진행 안 하는 건 아니죠. 계속 하죠. 그럼 성공하면 또 오를 겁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종근당은 매출이 나파벨탄 하나만 보는 게 아닙니다. 보십시오. 자, 이렇게 종근당 기존 제품 매출 보세요. 엄청 많지요. KK 프리베나. 이래서 하나만 매출이 어떻게 된다고 타격받는 게 아닙니다. 이게 만약에 보세요. 종근당이 거래하는 기업이라고 봅시다. 하나가 떨어진다고 크게 회사가 흔들리지 않죠. 그래서 다양한 제품을 팔고 안정적인 매출이 일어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 보세요. 이거 지금 이렇게 팔고 있는데 이거 하나로 나파벨탄 때문에 이렇게 올랐다가 떨어졌습니다. 요게 큰 영향을 안 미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이렇게 꾸준한 성장세가 있죠. 나파벨탄 여기 없죠? 없는데도 꾸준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매출이. 위에 설명 안 드렸는데 보세요. K캡 이런 거는 130으로 성장하고 이렇게 많이 올랐다고 하죠. 다양한 제품들이 실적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파벨탄 빼고 이렇게 오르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이 코로나19 치료제는 그렇게 큰 영향을 안 미치겠다 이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는 반반 통닭입니다. 오를지 떨어질지 반반이죠. 반반인데 우리는 리스크 없이 투자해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안 되더라도 이 회사는 파이프라인이 있습니다. 지금 3상까지 간 게 많죠. 이게 2022년에 많이 날 거거든요. 지금 21년이니까 내년입니다. 이때 많이 승인되면 또 많은 성장 원동력을 얻을 겁니다. 오히려 우리는 집중해야 될 게 이 회사의 실적이죠. 실적 대비 지금 가격이 싸나 비싸나 그거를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좀만 더 이야기하자면 아까 말씀드린 부분인데 매출, 기존 매출 부분이 많죠. 나파벨탄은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다. 되면 좋고 되면 플러스고 안 돼도 이 회사는 성장할 겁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2022년에 임상 데이터 발표 모멘텀이 몰려있다. 내년쯤 되겠죠. 내년쯤에 많이 이게 개발하고 연구개발에 10% 정도 투자하고 있으니까 이 기업에서 이쪽에 결과가 나오면 성장 동력이 또 생길 겁니다. 자, 나파벨탄 요거는 이번에 사용 승인이 안 된대도 계속적으로 노력해서 결국 통과시키겠죠. 그러면 이것도 원동력이 됩니다. 나파벨탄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 이겁니다. 이거 되면 좋고 안 돼도 괜찮다. 이게 바로 리스크를 없애는 투자죠. 그래서 봅시다. 이 회사는 하나로 매출이 다 나가는 게 아니죠. 자, 꾸준한 성장, 매출액이 기업의 외형 성장이랬잖아요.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약이 출시될 때마다 그 약들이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맞죠? 자, 분기 실적도 연구개발 비용을 여기 떨었고 2020년 연구개발 비용을 1, 2, 3분기 다 쓰다가 4분기에 이렇게 떨었습니다. 그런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이 회사 요거 치우고 적정 가격이 어떻게 되나 봅시다. 어디 보니까 종근당이 떨어진다고 팔라고 하더라고요. 왜 팔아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떨어질수록 좋아요. 기업의 이익 대비 현재 가격을 보는 사람들이거든요. 기업이 돈을 잘 벌고 있는데 주가가 떨어졌다. 그러면 PER이 낮아집니다. PER이 뭐냐? 기업의 고평가 저평가 기준이죠. PER이 낮을수록 살 가치가 높습니다. 지금 보시면 14만 3천원이죠. 14만 3천원. 자, 이렇게 떨어지는데 왜 팔아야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떨어질수록 살 가치가 훨씬 높아져요. 오늘 날짜를 적어봅시다. 2021년 3월 23일. 자, EPS는 19년 4716, 작년에는 791입니다. 68% 증가했죠. 코로나 덕분입니다. 마케팅 비용을 절감한 덕이죠. 그리고 신규 런칭한 제품들도 많이 팔리고 있고요. 성공적이네요. 그러면 68%, 현재가 14만 3천원. 자, 현재 PER 18입니다. 과거 PER로 계산해야 됩니다. 자, 15년도에는 적자가 났어요. 적자가 났기 때문에 안 나오고 16년도부터 보시면 PER이 24 이렇게 거의 24에 머물러 있다가 지금 제일 싼 가격입니다. PER이 낮을수록 매수 가치가 높댔죠. 근데 한 가지 봐야 될 거는 우리가 목표 PER을 정해야 되는데요. 목표 PER을 정하기 전에 업종 평균이 있습니다. 업종 평균 보시면 자, 한미, 유한, 녹십자, 동아, 대웅 이런 거 PER이 벌써 40이랍니다. 연평균 40% 성장한다고 사람들은 대응해주고 있네요. 근데 거기 반해서 종근당은 되게 낮죠, PER이. 이럴 때 사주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우리 목표 PER은 우리는 좀 짜게 잡아야 되니까요. 맥시멈 24까지 가는데 지금 이렇게 18 됐죠.
이 회사는 상승 모멘텀이 많습니다. 내년에 보시면요, 신규 약들도 런칭하고 하죠. 그래서 컨센서스도 보시면 조금씩 늘어납니다. 다양한 제품들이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죠. 런칭할 때마다 잘 되고 있고요. 자, 요런 거를 PER을 얼마나 잡아보냐. 싸게 잡아보면 냉정하게 지금 봅시다. 지금 목표 PER 24. 다른 기업들은 40까지 갑니다. 근데 우리는 24. 예전에 뭐 평균적으로 24네요. 그래서 우리 24 하면 이 회사의 가격은 18만 9,888원. 요 정도 가겠네요. 근데 만약에 보세요. 이 기업이 다른 회사처럼 40배 정도 된다. 코로나 치료제 나오고 만약 이렇게 되면 점점 보통 사람들이 이 기업에 대해서 높게 평가해 주겠죠. 오를수록 더 기업이 좋아 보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고평가 되겠죠. 지금 저평가입니다. 좀 있으면 고평가도 될 겁니다. 그럼 31만 6천원까지 갈 겁니다. 자, 이렇게 지붕 뚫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너무 과하게 잡았는데 우리는 그냥 간단하게 20 정도 잡아도 됩니다. 그리고 보세요. 컨센서스 9627. 이거는 뭐 증권사들이 예측일 뿐이지만, 자, 이거 20 해도 목표가 19만원입니다. 그냥 물린 분들은 장기 투자하시면 될 거예요. 요거. 근데 어차피 기업은 가치 이상으로 높게 올라가고 가치 이하로 떨어집니다. 자, 물리신 분들은 자, 과거에 내가 왜 이렇게 오를 때 샀나 반성을 일단 해보시고 그냥 들고 계시면 이 회사는 꾸준하게 성장을 보여왔기 때문에 본전 이상 올라갈 거로 예상됩니다. 2022년 이때 종료 예정으로 임상 데이터 발표 모멘텀이 많이 몰려있댔죠. 이러면 이 회사의 주가는 더 가치 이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들고 계십시오. 비중을 크게 하시면 절대 못 들고 갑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뭐 100만원 넣었다, 10만원 넣었다 이러면 이게 떨어지든 말든 신경 안 쓰겠죠. 근데 100만원, 1000만원, 1억 넣었다 이러면 떨어질 때마다 심장이 콩닥콩닥 하겠죠. 결국 못 견디고 팔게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지금 이 역배열인 거 보시고 이렇게 떨어졌다고 하는데 요거 신경 개코도 안 써도 됩니다. 많이 싸네요. 지금 떨어질수록 좋습니다. 없는 분들은 우린 더 좋은 회사 사면 되는데, 가지고 계신 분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가만히 들고 계시다가 12만원 되면 한 번 더 사세요. 그리고 안 보는 겁니다. 가만히 계시면 다 수익을 줄 겁니다. 잘 계셔 보십시오. 그리고 다음부터는 이제 미리 우리는 오르기 전에, 이때 산 분들은 후회하실 겁니다. 다음부터는 이렇게 오르기 전에 이렇게 옆으로 길 때 이런 회사를 찾아서 사보십시오. 그럼 마음이 편하고 돈은 알아서 들어올 겁니다. 끝.